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7절에서 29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습니다. 모세의 믿음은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만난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손 하나 건드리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순종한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습니다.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셔서 물이 갈라져 마른 땅이 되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냄을 후회하고 병거를 모아서 홍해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기 위해 군사들을 몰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홍해를 가르신 것입니다. 그들은 홍해가 갈라지자 따라 들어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다시 흐르게 하심으로 새벽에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인을 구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은 죽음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었습니다. 그가 끝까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40년을 미디안 광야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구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는 죽을 수 있는 애굽 땅에 다시 들어갔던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청지기로 순종한 것입니다. 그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뿌림으로 장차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 피를 보고 넘어간 자는 멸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 예수께서 가셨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넌 홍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홍해에 들어가는 순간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의 믿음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믿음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